잘 잤다. 엄마 열 좀 재주세요.
어, 우리 샛별이 잘 잤니? 삼십육 점 팔 도 정상. 자가진단 한번 해보자, 샛별아. 자, 여기 일 번 학생의 몸에 열이 있나요?
아니요.
이 번 학생에게 코로나십구가 의심되는 증상이 있나요?
아니요.
삼 번 학생이 최근 해외여행을 다녀온 사실이 있나요? 아니요.
엄마 등교해도 된대요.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개인 준비물 다 챙겼니?
준비물요?
첫째, 마스크,
마스크,
개인 물통,
물통,
자, 개인 휴지.
휴지.
자, 이제 학교로
고고!
어, 열 좀 나는 것 같은데. 어, 아빠 열 좀 재주세요.
어, 지혁 한번 열 좀 재볼까? 어, 삼십칠 점 육 도네. 어, 담임 선생님에게 연락드려야 되겠네. 선생님, 안녕하세요. 홍진혁 아버지입니다.
네.
우리 지혁이가 아침에 체온을 재보니 삼십칠 점 육 도가 나와 체크가 되었네요.
네.
선생님께서 보내주신 자가진단 설문지를 조사했더니 등교 중지가 되었습니다.
네, 괜찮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아, 더워. 잠깐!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해야 돼요.
설레는 등교 일 미터 유지해야지.
자, 일 미터 거리 유지해주세요. 어, 동환이, 동환이 마스크 똑바로 쓰세요.
마스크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
자, 들어가기 전에 여기 소독제 한번 뿌리고 갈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열화상 카메라 쳐다보고 가세요. 어, 동환이.
네, 열화상 카메라 한 번씩 쳐다보고 가세요.
선생님, 이 학생 삼십칠 점 칠 도 나오는데요?
아, 어, 학생 이쪽으로 잠깐 와보세요. 선생님이 열 한 번만 다시 재볼게요. 어, 열이 조금 있어요. 혹시 다른 증세는 없어요?
목이 조금 아파요.
아, 목이 조금 아팠어요?
네.
그럼 선생님이랑 잠깐 일시적 관찰실에 가보려고 하니까요. 이 미터 거리 지켜서 선생님 따라와 주세요.
네.
네, 선생님 여기 학생이 한 명 왔거든요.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담임 선생님께 연락 좀 할게.
네.
네, 알겠습니다.
담임 선생님께서 어머님이랑 통화를 다 하셨대. 어머님이랑 같이 선별진료소에 가서 검사를 받든지 진료를 꼭 받고 이 서류 다, 다 나와서 학교로 올 때 가지고 오면 출석으로 인정된다니까 꼼꼼하게 잘 작성하고 와.
네, 알겠습니다.
내 자리는 내가 열심히 닦아야지.
자기 자리에 다 앉았죠?
어? 여기 내 자리 아니지? 이 시국에는 자기 자리에 앉아야지.
방역 수칙에 대해서 안내할게요. 네. 항상 마스크를 사용해야 합니다. 최소 일 미터 거리를 유지해야 됩니다. 삼십 초 손 씻기를 자주 하고 쉬는 시간마다 환기를 시켜야 됩니다. 창문을 꼭 열어주세요. 불필요한 신체 접촉이나 대화를 자제해야 됩니다. 개인 물컵 사용을 꼭 해야 하고 개인 물품은 돌렸으면 안 됩니다. 네. 음, 교실 간 이동도 금지해 주세요.
김동원 학생 직육면체가 어떻게 생겼죠?
아, 늦었으니 노크를 해야겠군.
어, 지각 학생이 왔네.
잠깐! 떠들면 안 돼! 불필요한 대화를 자제해서 코로나를 극복하자.
잠깐! 불필요한 신체 접촉 자제로 코로나를 이겨내자.
자, 그럼 지금부터 발열 체크하고 점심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최소 일 미터 간격 유지 잘했어요.
야, 이거 돈가스 진짜 맛있겠다.
음수대에 입을 대지 않고 개인 컵을 사용하는 모습 좋아요. 일 미터 간격 유지하면서 우측 통행하는 모습 좋아요.